아니, TV에서만 봤지 그런 일이 저한테 생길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죠. 어이없어서. 아, 진짜 말도 안 돼.
어? 이게 뭐지? 여보세요? 거기 경찰서죠? 빨리 좀 와주세요. 네. 아, 억울해. 내가 붙이지도 않았다고. <laughs>
자동차 번호판에 스티커를 붙이시면 안 됩니다.
<laughs> 자, 자동차에 아파트 동 스티커나 붙여볼까?
나도 모르게 번호판에 붙여져 있는 스티커, 아파트, 주차장, 주유소에서 붙여졌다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어떠한 형태든 적발 시엔 벌금이 부과됩니다.